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네, 3월 4일 월요일 이제 한 주에 또 시작이 되는 하루입니다. 어제 이제 국내 경기와 새벽 축구 이제 프리 커뮤니티에 이제 공유해드린 거 따라오신 분들은 그래도 좋은 결과 있으셨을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일단 오늘 한번 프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동그라미 쳐져 있는 게 제가 원래 지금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중간에 갑자기 끊겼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삼성생명과 우리은행의 경기 이번 시즌 6번 대결에서 2승 4패, 뭐 우리은행이 크게 많이 앞서 있는 건 아니었고 거의 비슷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삼성생명은 현재 3연패 중이고 최근 10경기에서 5승 5패 4일 만에 경기를 가지고요. 우리은행은 2연승 중이고 최근 10경기에서 8승 2패 3일 만에 경기를 가집니다. 일단은 제가 커뮤니티에 미리 픽 공유를 해드렸는데, 제가 이 삼성생명 플러스 3.5와 그 다음에 144.5에 이제 제가 베팅을 한 이유는 무엇이냐. 일단은 크게 나누자면, 일단은 우리은행은 지금 최근에 지금 굉장히 일정이 빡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노장의 선수들도 그렇고 체력적으로 안배를 많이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솔직히 지금 오늘 그렇게 주전 선수들을 좀 휴식을 줄 것 같고, 그다음 삼성생명은 반대로 뭐 일정 그렇게 빡세지는 않았지만, 그리고 이제 올 시즌 이번 시즌에 이제 홈 경기가 마지막 경기라는 거, 그래도 오늘 경기 좋게 마무리를 하고 나서 이제 홈에 대한 이벤트도 할 것이고 이제 PO에 대한 뭐 이제 그렇게 이제 대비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그냥 쉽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별다른 이유는 없었고, 그리고 뭐 동기부여 또한 그렇고 지금 그렇게 중요한 사항은 아닙니다. 다음은 이제 남자 배구 손해보험과 현대캐피탈 이번 시즌 5번 대결에서 1승 4패 현대캐피탈이 우위에 있었고요. 손해보험은 전경기 한국전력에게 3대1 승리를 했고 최근 10경기에 8승 2패 4일 만에 경기를 가지고, 현대캐피탈은 3연승 중이고 최근 10경기에서 6승 4패 3일 만에 경기를 가집니다. 이 경기는 지금 이것도 솔직히 어떻게 보면 동기부여의 차이가 있다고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크게 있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캐피탈은 지금 자력으로 1위를 하기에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좀 그래도 뭐 동기부여는 당연히 현대캐피탈이 더 우위에 있겠지만, 그래도 손해보험도 마지막 이제 4위 자리를 노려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게다가 홈 경기이기 때문에 동기부여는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저는 이 오늘 경기 178.5와 현대캐피탈 일반 승을 예상했습니다. 두 팀이 만났을 때 3번 오버가 났고 2번 언더가 났었습니다. 일단 오늘 두 경기에서 그냥 좀 어렵기도 하고 좀 어떻게 보면 쉬울 수도 있는데 오늘 경기 뭐 이제 승부를 보시는 것보다 그냥 평상시 가시는 만큼 베팅을 하시는 걸 권유하겠습니다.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꼭 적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픽을 어디에 공유해드리냐, 이제 단체 톡방 또는 제 채널에 있는 커뮤니티에 이제 공유를 해드리니까 이제 본인들의 이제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 알림 또는 구독에 이제 빨간불이 들어와 있으면 제가 픽 공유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